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ANA TV의 황동현 원장.
귀염둥이 현정실장입니다. 오늘은 함께 얼굴 지방 흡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거 잘 맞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래도 한때 지방 흡입으로 좀 날렸던 사람이다 보니. 네.
그러면 먼저 효과가 제일 좋을 것 같은 환자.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 번.
구 번.
음.
이번에는 제일 효과가 없을 것 같은 사람을 같이 꼽아볼게요.
아, 효과 없을 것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육 번.
오 번.
음.
구독자분들께 왜 골랐는지 말씀을 좀 드려봅시다.
네. 음. 얼굴 지방 흡입이잖아요. 우리 앞볼 쪽에도 지방이 보이고요.
음. 그렇죠?
심부볼 쪽에 지방을 흡입해도 분명히 효과가 좋을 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음? 어. 음. 쏙 뽑기만 해도 지방이 막 쫙쫙쫙쫙 막 나올 것 같아서 실제로 이런 분들 보면 정말로 지방 뽑아지는 양도 굉장히 많고요.
네.
효과도 드라마틱한데 더 좋은 거는 피부 탄력이 좋아가지고 수술하고 나서 볼처짐도 없고 그냥 그 뽑은 만큼 백 퍼센트 효과가 그대로 전달이 돼요.
음. 음. 음.
음.
확신을 하시나요? 정답을?
제가 뭐 그래도 성형외과 전문의 딴지 이제 십 년 훨씬 넘었고.
음.
누, 누구세요? 들어오세요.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원장님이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얼굴 지방 흡입에 대해서 알려드리게 될 성형외과 전문의 성승재 원장입니다.
네, 아, 네.
와.
두 분 뭐하고 계셨나요?
저희 원장님 대결을 하고 있었어요.
아, 예. 틀리면 어떡하지? 음.
음,
음. 얼굴 지방 흡입을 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을 환자, 제일 반대로 효과가 없을 환자. 저희가 각자 꼽아보고 있었는데 원장님이 그런 판단을 해주시는 건 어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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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어요. 제가 한번 볼게요.
그렇죠.
일단 지방 흡입했을 때 제가 가장 효과 좋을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음, 제가 가장 효과 좋을 사람은
지방 흡입으로 좀 날렸던 사람이다 보니. 어, 현정 실장님 뭐 먹어요?
제가 촬영 중에 사탕을 먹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청포도 사탕을 먹었습니다.
어, 네. 네. 네.
이게 바로 원장님 그 유명한 심부볼이라고 하죠.
음. 음.
음,
심부볼 흡입이 가능하다고 꼭 해야 되는 부위라고 들었는데.
심부볼이 얼굴 지방 흡입으로 수술하시는 부위는 아니시지 않아요, 원장님?
맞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심부볼 흡입에서 심부볼은 그 심부볼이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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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말씀하신 심부볼은 이 깊은 쪽에 있는 심부 쪽에 있는 지방이에요. 왜냐면 여기 중요한 신경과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입안 절개를 통해서 이제 제거를 하는 심부볼 제거라고 하는 표현이 맞는 표현이고요.
음.
얼굴 지방 흡입은 이 얕은 피하 지방에 있는 지방을 흡입을 하는 겁니다.
음.
원장님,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게 또 볼패임은 오는 게 아닌지 제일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요. 저도 이제 상담을 하고 수술 전에 이제 디자인을 하다 보면은 의외로 많은 환자분들께서 어, 이게 인터넷을 많이 찾아보시고 볼패임이 생기면 어떡하냐, 어, 이게 안 생기게 해주실 수 있냐 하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있으셨거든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볼패임이 생기는 경우는 한 두 가지 경우 정도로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너무 많은 양을 흡입했을 경우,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얼굴 지방 흡입을 안 하셔도 되는 분이 하셨을 경우, 네, 그런 경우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필요로 하신 분이 적당량을 본인 얼굴 라인에 맞춰서 흡입을 하신다면은 볼패임이 일어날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음,
음.
어,
요즘에 얼굴 지방 흡입을 하면 살이 처지기 때문에 실리프팅을 꼭 해야 한다고
음.
음.
광고를 하는 병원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실리프팅과 같이 병행해서 해야 되는 시술로 알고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셔가지고 이게 과연 맞는 건지
음, 맞아요.
음.
음.
원장님 어떻게 하시는지.
얼굴 지방 흡입을 할 때 실리프팅이 꼭 세트로 해야 되는 그 필수는 아닙니다.
음.
하지만 실리프팅을 해서 효과를 보는 경우는 있어요. 얼굴 지방 흡입량이 많은 경우에 지방 흡입을 하고 나면 빈 공간이 생기잖아요.
음.
그 빈 공간을 그냥 냅두는 것보다는 실리프팅을 해서 빈 공간을 딱 붙여주면은 보다 라인이 좀 잘 나오게 되겠죠.
음. 음. 원장님, 근데 아무래도 흡입을 하다 보면은 혹시 안면신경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지는 않을까 이런 고민을 살짝 해보게 되었어요, 요즘에.
음, 얼굴 지방 흡입을 하면서 기다란 캐뉼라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안면신경을 건드릴 가능성이 있기는 있어요.
음,
음.
하지만 숙련된 성형외과 전문의가 이제 지방층으로만 정확하게 뽑아준다면은 문제가 될 경우는 전혀 없거든요. 간혹 부분적으로 아주 미세하게 신경이 다치거나 그 마취약 때문에 이제 마비 증상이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음.
사실 마취약 때문인 경우는 한 하루 정도면 풀리고요. 부분적으로 신경이 다친 경우에는 길어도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면 원상태로 회복이 되니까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어, 이게 뭐죠, 원장님? 이거 많이 봤는데.
아, 이거 땡김이라는 건데요.
네.
어, 네.
아, 우리 수술하고 나서 큰 붓기가 한 일주일 가거든요.
음.
음.
근데 이때 땡김을 해주면은 붓기 감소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를 하는 건데 누가 하시겠어요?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를 할까요?
가위바위보를 하죠.
가위바위보해서 어, 네.
그렇게 할게요.
나는 주먹 낼 거야.
알겠습니다.
응, 알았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네.
땡기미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땡기미를 올바르게 하는 것도 굉장히
음.
음.
중요합니다. 예, 땡기미를 올바르게 하지 않으면은 붓기가 더 오래 갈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너무 타이트하게 하거나 너무 오랜 시간 하거나
음. 음.
음.
하게 되면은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음.
<laughs>
음.
예, 붓기가 더 오래 갈 수 있거든요.
음.
어, 처음 수술하시고 나서 한 이, 삼 일쯤은 좀 열심히 하시고요.
네.
음.
어, 그리고 그 이후에는 간헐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고 한 일, 이 주까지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땡김이에 대해서도 알아봤으니까 원장님, 요즘에 환자분들이 또 마사지도 궁금해해요.
네, 네.
좋은 방법이 하나 있을까요?
얼굴 지방 흡입을 한 다음에 한 일, 이 주 후부터 이제 얼굴에 뭉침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한 한두 달까지 가게 되는데 그때 이제 뭉침을 풀어주기 위해서 고주파를 이용한 마사지 이런 걸 하면은 이제 뭉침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
확인되지 않은 방법으로 무리하게 마사지를 하시는 거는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음... 근데 제가 가장 효과 좋은 사람은
저는 이거 잘 맞출 것 같아요.
칠 번.
칠 번이요?
네.
일 번 아니에요, 원장님?
음. 일 번도 좀 볼살이 있고 좀, 좀 피부 탄력도 좋아서
음.
음.
효과가 많을 것 같기는 한데 칠 번 분도 그렇게 피부 탄력이 없어 보이진 않거든요.
음.
게다가 이제 볼살은 더 많으시고 턱 라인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어요.
음.
이렇게. 예.
음.
그래서 어, 흡입을 했을 때 더 극적인 변화가 예, 일어나지 않을까.
음. 음.
오.
음.
그래서 저는 일 번보다는 칠 번이 더 드라마틱한 효과가
아.
오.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칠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네요.
원장님, 저희는 이미 결정을 내렸어요. 저는 가장 효과가 좋을 얼굴로 구 번을 선택했고요. 우리 황 원장님께서는 일 번을 선택했어요.
일 번. 네.
음...
음, 둘 중에 어떤 얼굴이 좀 더 효과가 있을까요?
음, 둘이 대결하시는 건가요?
네.
음, 전 일 번 할게요.
아.
<laughs>
여러분, 이게 바로 자본주의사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는 얼굴 지방흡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원장님 먼저 소감이 오늘 어떠셨나요?
사실 저는 얼굴 지방흡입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사람은 항상 겸손해야 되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음. 자, 그럼 이걸 받아서 우리 성승재 원장님께서는 오늘 소감이 어떠셨죠?
얼굴 지방 흡입에 대해서 많은 걸 알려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다음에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우리는 얼굴 지방흡입에 대해 알아보았다면 이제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예쁨의 시작은?
예쁨의 시작은?
나나성형외과에서. <laughs>